편의점에서 술을 마신 뒤에 소주병을 휘둘러 알바생을 폭행한 10대 여학생이 구속됐는데요. 이 학생은 5일 전에도 지나가던 승용차를 세우고 50대 운전자를 폭행했다 풀려난 전력이 있습니다. 김대겸 기자입니다.
청주의 한 편의점에서 일을 하는 31살의 홍 모 씨. 지난 15일 오전 8시쯤 한 취객에게 심한 폭행을 당했습니다. 편의점 바깥 테이블에서 술을 마시던 여성 일행 3명에게 더 드실 거냐고 물어보자 일행 중 한 명이 물건 정리를 하던 홍 씨에게 뭘 쳐다보냐며 욕설을 하기 시작하더니 급기야는 소주병을 들고 와 홍 씨의 얼굴 부위를 폭행했습니다.
조금만 더 나갔으면 제 왼쪽 눈이 실명될 뻔한 그런 위기잖아요. 너무 상처가 가깝고 하니까 그런 거 너무 그나마 눈이 안 다친 게 천운이라고 생각하고.
홍 씨를 폭행한 건 15살의 김 모 양. 불과 5일 전 청주의 한 도로 위에서 지나가던 승용차를 세워 50대 운전자를 둔기로 폭행한 혐의로 불구속 입건된 바 있습니다. 도주 우려 등이 없다는 이유로 구속영장이 기각돼 풀려난 지 3일 만에 술을 마시고 또다시 범행을 저질렀습니다. 경찰은 김양을 구속하는 한편 앞선 사건과 함께 특수상해 혐의로 검찰에 송치할 예정입니다. MBC 뉴스 김대겸입니다.